안녕하세요. 만남부동산 김미애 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진정한 평온함과 햇살, 바람이 머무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웃이 없는 주택입니다. 대성산을 향해 정남향에 자리 잡았고요. 앞산 대성산은 군유지로 주택이 들어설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웃 신경 쓸 필요 없이 자유롭게 평온함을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 주택입니다. 공부상 현황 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 면적 270평, 건축 면적 30평, 주구조 일반 목구조, 지붕 스페니시 기와입니다. 준공 2016년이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 정남향입니다. 난방 연료는 기름보일러 사용하고요. 창호는 전체 3중 단창으로 미국산입니다. 창호 전체 프레임과 젠다에 설치되었고요. 데크는 멀바우 나무를 시공하여 아주 단단합니다. 주택 입구입니다. 직선으로 진입로 되어 있고요. 주차장 널찍하게 있습니다. 대지와 도로와의 경계에는 자연석을 쌓고 조경수를 식재해서 자연스러운 분위기 자아내고요. 대지 경계에는 소나무, 엄나무, 각종 유실수 식재되어 있습니다. 야채 가꾸기 좋아하시는 분은 텃밭 공간도 충분해서 잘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 커다란 나무는 마로니에라는 나무인데 멋스런 하얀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이 부분 경계에는 남천나무로 울타리 만들어 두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은 둔철산이고요. 여기에는 고기를 구워 드실 수 있게 비가림할 수 있는 파고라 설치하였고요. 나무 탁자와 의자 배치해 두었습니다. 여기 문은 다용도실로 연결되고요. 마당에는 동선을 따라 디딤석 배치해 두었습니다. 여기 데크는 일반 방부목이 아니고요. 멀바우 나무 목재를 사용해서 짱짱하고 오래갑니다. 본 주택에는 황토 아궁이 방이 있는데요. 황토를 바닥에 7cm 깔고요. 그 위에 황토 타일을 깔았습니다. 주인분 말씀으로는 한번 불을 지피면 3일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불 지피기 귀찮으실 땐 보일러 작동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실내 보시겠습니다. 방충망 되어 있고요. 좌측 벽면 전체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중문 되어 있고요. 중문 기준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정남향의 거실입니다. 1.5층 높이의 오픈된 천장으로 개방감 탁월하고요. 창호는 주택 전체 3중 단창입니다. 미국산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남향으로 창이 나 있고요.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창은 상하로 여닫는 구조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아주 넓은 면적의 다용도실이고요. 이 문은 외부와 연결이 됩니다. 주방입니다. 인덕션 설치했고요. 상부장 없이 주방창을 크게 내어서 개방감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황토방입니다. 바닥 전체 황토와 황토 타일로 마감했고요. 창은 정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 겸 전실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다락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일반적인 다락방이 아닌 2층 같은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의 크기도 작지 않습니다. 서재 겸 영화 감상도 하는 공간입니다. 남과 북향으로 양방향 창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